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뭐야, 아니.
초대 가수 김건모 최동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최동환 씨. 예. 일단 자메이카 아닙니다. 자, 초대 가수 김건모 무슨 말씀이세요?
네. 아, 제가 대학교 1학년 축제 때 제가 이 노래로 김건모 선배님의 핑계를 불렀었거든요.
네. 네.
지금 나 네, 불렀더니 우리 학생들이 전부 다 오늘 초대 가수 김건모 씨인가 보다 하고 정말 많이 몰려왔거든요.
예. 어허. 예. 아.
그때 사회자가 저에게 붙여준 이름이 초대 가수 김건모다.
어. 어.
그래서 너는 MC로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MC로
어.
아, 어쩐지.
아, MC로 활동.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예. 그러면 이제 행사 진행을 하시면서도 계속 이제 김건모 씨 모창을.
계속 불러야죠. 왜냐하면 행사를 시작할 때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처음에 딱 집중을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예.
선배님 노래 부르면 그냥 김건모 씨인가 보다 하고 이렇게 많이 뛰어오니까.
네.
그래서 뭐 행사 때 이제 레퍼토리가 늘었죠.
예.
뭐 뻐꾸기 둥지로 날아간 새, 그리고
어. 예.
이제
스피드, 그리고
예.
전현무 씨 목소리가 이창명 씨 아닙니까 혹시?
예. 저기
잠깐만. 아니.
이 본인 머리는 아니시죠?
네네, 오늘 뭐 컨셉으로 네, 헌정의 느낌으로 우리 김건모 선배님을 너무나 좋아하고 이렇게 존경하니까 헌정의 느낌으로 이렇게 네,
가발 쓰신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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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김건모 씨를 만나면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다고.
네, 헌정의 느낌으로 개인기 하나 준비했습니다.
뭘 자꾸 헌정을 그렇게 하세요? <laughs> 개인기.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자, 선글라스 일단 벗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워낙에 예, 너무 끼도 많으시고 열심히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네, 우리 여기 패널들에게 가까이 가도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네.
<laughs> 저기요. 이런 20대일 수도 있어요.
모든 남자를 다
네.
예.
일어나는구나.
이승기 씨의 내 여자라니까를 우리 김건모 선배님 목소리부터 대한민국 가수 목소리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예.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누나 내게 여자야. 다음은 조영남 선배님. 네가 뭘 알겠냐고, 네가 뭘 알겠냐고, 크면 알게 된다고 까분다고 하지만 누나 내게 여자야. 다음은 가왕 조용필. 너라고 부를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놀라지 말아요. 알고 보면 여린 형님이니까. 바운스 바운스 망설였죠.
아, 예.